멍근님, 아마 어딘가에 또 글을 쓰셨다가 지웠다가 다시 쓰셨다고 해요. 본인은 35세, 부인분은 37세, 그 다음에 전공은 본인분은 기계공학 학사, 부인분은 초등교육 상담심리 석사, 그리고 국내 자동차 기업 연구원 10년, 부인분은 초등학교 교사 11년, 어학능력은 토익 800점대, 비즈니스 회화 부족함, 버벅거림, 그건 뭐 당연한 거예요. 저도 버벅거려요, 지금도. 독일어 못함, 배우자 영어 회화 저보다 조금 좋으나 해외 생활하기에는 부족한 수준, 독일어 못함. 그리고 자금은 뭐 한 3, 4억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23년생 자녀, 이제 막 태어났네요. 독일 이민 희망하시고, 뭐 자동차 엔지니어시니까 아이가 어려서 당장은 힘들고 앞으로 1, 2년 정도 뒤에 이민 관련 액션을 취해보고 싶습니다. 최대한 경력을 활용하여 독일의 완성차 회사 혹은 부품사로 취업을 노리고 싶은데요. 어학 수준을 고려했을 때 영어에 집중하는 게 맞을지 독일어를 새로 배워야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영어예요. 일단 영어를 실전 영어 능력, 토익보다는 토플이나 IELTS, 토플 IBT나 IELTS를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 또 이런 비즈니스 이런 English 좀 실전 영어 능력들을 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뭐 주말에는 뭐 강남역에 뭐 꾸준하게 나가면서 공부를 한다던가 하는 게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독일어는 그냥 기초 정도 설렁설렁 아직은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대부분의 이런 자동차 관련 엔지니어들 뽑을 때 독일어 잘하는 사람 위주로 뽑는 게 아니라 일단 영어만으로도 지금 채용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자동차 엔지니어가 이제 기계공학 엔지니어라고 나오셨는데 정확하게 어떤 부품을 개발하느냐. 지금 대세가 내연기관에서 전기자동차 뭐 이런 걸로 바뀌었잖아요. 혹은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거, 뭐 AI, 빅데이터. 그러니까는 내가 지금 만약에 내연기관에서도 이제 점점 뭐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사양산업이 되는, 사양산업? 사양부품? 뭐 전기차에서는 더 이상 쓰이지 않는 부품을 지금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뭐 그런 포지션이다. 그러면은 빨리 그 회사 내에서도 뭐 자율주행이라던가 뭐 전기차라던가 하이브리드 차라던가 뭔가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분야에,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하여튼 그 최신 트렌드에서 수요가 많은 분야로 바꿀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하셔야 돼요. 실제로 사내에서도 무슨 무슨 팀을 새로 만들면서 뭐 TF팀을 뭐 자율주행의 무슨 자율주행 중에서도 뭐 이런 분야의 TF팀을 만든다. 여기에 합류할 사람 와라. 뭐 이런 공고가 가끔 나요.
근데 대부분 의외로 한국의 대기업 직원분들이 변화를 <laughs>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팀을 잘 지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나 지금 이 지금 팀이 편하고 뭐 지금 동료들이나 상사도 뭐 대충 나랑 궁합이 맞으니까 여기서 그냥 천천히 버티면서 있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경우가 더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들은 바로는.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어떤 새로운 TF팀 같은 게 생기면은 지원을 해야 돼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슨 뭐 자율주행, 뭐 AI, 빅데이터, 무슨 뭐 전기차, 기타 뭐가 뭐 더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하여튼 새로운 그 자동차 산업의 트렌드와 관련이 있는 그런 팀이 새로 생기면은 과감하게 지원을 하셔야 된다. 고생을 좀 더 하더라도 뭐 야근을 일주일에 한 2번밖에 안 했었는데 평소에는 그 팀으로 갔더니 일주일에 한 4번 야근을 한다. 그래도 저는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그 경력을 가지고 독일에 가면은 뭐 컨티넨탈이 됐든 보쉬가 됐든 무슨 뭐 완성차 뭐 BMW 벤츠가 됐든 반드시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남편분은 뭐 그렇게 엔지니어니까 취업이 잘 된다. 부인분이 문제인데 부인분 같은 경우에는 상담 심리 이거는 불가능해요. 아쉽지만 원어민이 아닌데 내가 누굴 누굴 상담해줘요. 원어민을 대상으로 상담을 해줄 수 있는 그게 안 되고, 또 상담 심리, 이거 임상 심리 뭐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는 제도가 약간 애매해요. 해외에서는 이런 그 임상 심리 뭐 이런 걸 공부한 사람들이 정신과 의사하고 비슷한 요새 뭐 오은영 박사 뭐 하는 그런 업무들을 이런 그 심리 임상 심리 전공한 분들이 개업을 해가지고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정신과 의사는 아니지만 비슷한 업무들을 하는데 한국에선 그게 뭐 약간 불법 비슷하게 되어 있나, 뭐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건가, 뭐 저도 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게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게 뭐 활성화가 돼 있든 안 돼 있든 그걸 가지고 독일에서 써먹기는 어렵다. 이민 1세대가. 하지만 초등교육 전공한 거가 있으면은 독일에서도 일반 초등학교까지는 아닌데도 유치원 교사 정도의 취업은 충분히 가능해요. 독일어만 되면은. 워낙 인력이 부족해요, 지금. 유치원의 대기 기간이 지금 요새 대도시 같은 경우에 꽤 길거든요. 왜? 학생 원생들을 더 받고 싶어도 유치원에 선생님이 부족해서 있던 사람도 은퇴하거나 나가거나 뭐 하면은 원생을 오히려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생을 더 못 받아요. 받고 싶어도. 그래서 부인분 같은 경우에 이미 한국에서 교육학 학사학위가 있고 이런 상담심리 뭐 이런 공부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학력을 인정받아서 독일어만 되면은 유치원 교사 정도는 취업이 거의 보장이 된다. 그리고 그 유치원 교사도 독일에서는 공무원 취업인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 취업은 조금 연봉이 낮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연차가 쌓이면서 꾸준하게 연봉이 올라가고 또 이런 공무원들은 독일에서 4대 보험을 안 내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이 세금이 세다라고 얘기할 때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세금보다는 4대 보험이 센 건데 그 4대 보험을 공무원들은 안 내기 때문에 실수령액을 따지면은 웬만한 민간보다 뭐 한 10% 20% 막 이렇게 이득인 경우들도 있어요. 월급적으로 소득적인 부분에서. 그래서 부인분은 그런 독일어 공부만 하면은 웬만한 유치원 교사, 공무원 취업 충분히 가능하다. 초등학교 교사는 조금 힘들다. 그리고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이게 맞아요. 한 1, 2년 뒤에 출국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가봐야 아까 방금 <laughs> 말씀드렸듯이 유치원 교사도 없고 어린이집 교사도 부족하기 때문에 만 3세까지는 거의 자리가 없어요. 이거 태어나자마자 대기 명단에 올려야지 자리가 날까 말까 하거든요. 근데 이미 태어나고 지금 들어간다 어린이집 만 3세 이하의 뭐 Kinderkrippe라고 그러든가 뭐 이런 거에는 자리가 안 나요. 그나마 만 3세 이후에 Kindergarten부터 자리가 날 거예요. 웬만한 중소도시, 대도시 막 이민자가 많이 몰리는 지역이 아니라면은. 그러면은 만 3세가 될 때까지 뭐 2026년까지 여유가 있잖아요. 첫째가. 그러면은 만 2세 한 6개월 정도 시점에 독일에 들어가면 되니까 그러면은 앞으로 한 1년, 2년 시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맞아요. 이거 1, 2년 정도 엄마, 아빠는 영어 공부, 오히려 부인분은 독일어 공부를 해야 돼요. 아이러니하지만 부인분은 어차피 이 커리어를 살려서 유치원에 취업한다, 독일어 필요하고, 혹은 나는 아예 새로운 커리어에 뭐 도전해보겠다, 뭐 뜬금없지만 나는 문과 출신이니까 뭐 회계사, 세무사 이런 거 다시 공부해가지고 독일에서 전문직으로 일해볼 의향이 있다. 다 독일어가 필요해요. 남편분은 영어에 집중, 독일어는 기초만 맛만 보면 되고, 부인분은 지금부터 독일어 공부 꾸준하게 해서 한국에서 지금부터 1, 2년 준비하면은 뭐 A2는 기본이고 B1까지도 만들 수가 있고, 또 뭐 선생님 출신이시니까 뭐 공부에 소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그러면은 뭐 B1에서 B2 사이 정도까지도 한국에서 미리 만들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독일 현지에 가서 조금만 공부하면은 B2, C1 얼마든지 가능하죠. C1이면은 뭐 대학원 들어갈 수 있고, 뭐 회계, 세무 뭐 이런 거 전공으로 대학 들어가는 거, 뭐 Ausbildung 시작하는 거 아무 문제가 없어요. 공무원 9급 뭐 이런 거 바로 꽂힘을 당할 수도 있어요. 7급, 5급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